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도 공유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에이수스에서 보내준 공유기인데 바로 GT-AX 11000이라는 제품이에요. 에이수스 공유기 하면 제가 가장 지금 기억에 떠올리는 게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아마존에서 리퍼 제품으로 올라온 제품이 있었죠. AC1900이라는 제품이었을 거예요. 그 제품은 이제 성능은 굉장히 좋지만 이제 리퍼 제품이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고 그 제품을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다시 펌웨어를 통해서 국내 제품으로 사용했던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무튼 오늘 가져온 공유기는 이제 AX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입니다. AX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으시죠? 와이파이 6세대 새로 나온 규격인 AX를 지원하는 공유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수스 제품은 무려 통합속도 11,000을 지원합니다. 11,000Mbps 를 지원한다는 뜻이죠. 한번 열어볼게요. 바로 이 공유기입니다. 뭔가 굉장히 웅장하고 멋있게 생겼죠? 제 얼굴과 비교해서도 얼굴보다 큽니다. 제 얼굴도 보통 사이즈보다 큰 편인데 얼굴보다 큰 공유기입니다. 와우, 사이즈가 대단하죠? 현존하는 공유기 중에 디자인이 굉장히 웅장하고 특색 있는 공유기를 뽑으라 하면 바로 이 제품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보이시는 대로 면면마다 안테나가 두 개씩 달려 있어요. 그래서 총 8개의 안테나가 달려있고, 또한 뒤쪽을 보면 2.5기가를 지원하는 인터넷 포트 하나와 기가비트를 지원하는 랜 포트 하나, 그리고 4포트의 랜 포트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USB 3.0 포트도 두 개나 달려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통합 포트를 지원하고 있죠. 여기에 있는 2.5기가 속도를 지원하는 포트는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인터넷이 2.5기가를 지원하는 인터넷이라면 이곳에 연결해서 그 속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통신사마다 2.5기가 인터넷이 굉장히 보급화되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인터넷 포트일 것 같습니다. 이 에이수스 공유기의 가장 큰 특징을 꼽으라고 하면 바로 coverage예요. AX 규격의 특성에 맞게 coverage 또한 굉장하죠. 제가 여기 창문에다가 공유기를 설치하고 1층에 내려가서 한번 와이파이 수신을 한번 봤습니다. 저희 집은 10층 이상에 있어요. 10층 이상에서 지금 1층에서 테스트를 해도 이렇게 와이파이 수신호가 잡히죠. 뭐 인터넷 서핑도 볼 수 있고 좀 느리지만 유튜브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AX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이기 때문에 AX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을 연결한다면 더욱더 coverage도 좋고 속도도 안정적일 거예요. 갤럭시 S10이 현존하는 이제 스마트폰 중에 AX 규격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죠. 제가 저번 주에 갤럭시 S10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희 집에서부터 무려 150m 떨어진 이곳까지 실제로 제가 집에 오는 길에 와이파이 수신호를 봤는데 한 칸에서 두 칸 정도 잡히더라고요. 유튜브 감상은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웹서핑 정도는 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디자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컴퓨터 하드웨어나 아니면 장비 중에 에이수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 거예요. 바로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 RGB LED가 들어옵니다.
뒤쪽에 전원을 연결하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로고에 LED 불빛이 들어와요. 소프트웨어에서 이 RGB 효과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뭐 색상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전부 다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공유기는 tri-band 채널을 지원해요. 2.4GHz 하나와 5GHz 두 개를 지원하죠. 그 중에서 5GHz 하나는 이제 게이밍 기능이라고 해서 게이밍에 특화된 채널을 송신하게 됩니다.
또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욱더 공유기 성능을 꺼내낼 수 있습니다. QoS 기능을 통해서 와이파이 신호를 어디다 집중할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게임에 선택할 수도 있죠.
자, 오늘 이렇게 에이수스의 공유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공유기의 장점은 새로운 와이파이 규격인 wifi6 AX 규격을 지원하기 때문에 넓은 coverage와 빠른 속도, 그리고 안정적인 연결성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tri-band를 지원하기 때문에 2.4GHz, 5GHz, 그리고 게이밍을 지원하는 5GHz 이렇게 세 개를 지원하고 있어요. 또한 다수의 사용자가 연결해도 전혀 끊김없는 MU MIMO 기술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디자인 또한 굉장히 웅장하고 멋집니다. 그리고 아우라 RGB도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게 LED를 커스터마이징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 외에도 2.5기가의 인터넷 속도를 즐길 수 있고 각종 게임 특성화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게임에 맞게 이 공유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공유기보다는 거의 3, 4배 정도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는 차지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유기를 두실 자료를 먼저 확보하신 다음에 공유기를 설치해야 돼요. 오늘 소개해드린 에이수스의 gt-ax11000 공유기는 국내에 출시가 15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신제품 런칭에 맞춰서 공유기를 구매하신 분들을 한정해서 추첨을 통해서 갤럭시 S10 또는 10기가 램카드를 증정하고 있어요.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